제로베이스 코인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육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나오면서 사백사십 원까지 내려오는 모습인데요. 지속적으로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어떠한 이슈도 없이 뚜렷한 악재도 없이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의 전형적인 패턴을 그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암묵적인 룰이 있었죠. 이러다가 차트 패턴 한번 딱 들어와 주게 되면은 그대로 상승 치고 나갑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눌렸을 때 on-chain 데이터상의 고래와 기관들의 방향성을 추적해서 바닥에서 매집을 강하게 들어가기만 한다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는 거. 내가 얼마에 물렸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바닥 구간만 잘 포착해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바닥 구간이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는 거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락업 일정을 확실하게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면 지금 당장 이 락업 일정을 바탕으로 on-chain 데이터 상황의 고래와 기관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밀스러운 레포트 준비해 왔는데요. 제 비밀 레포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력들의 진입 정보를 바탕으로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파악을 통한 매매 전략과 세력 매수가, 목표가, 지갑 추적을 통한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아주 상세하게 작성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좀 보여드려 보자면 재단의 락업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히 안내해 드린 자료이고요. 이 재단 락업 일정 이후 그리고 그 이전으로 가격 변화가 어떤 식으로 여태까지 있어 왔는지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세력 평균 매수가를 정밀 분석하고 아, 그렇게 세력들의 목표가와 세부 특징점을 여러분들께 안내 드립니다. 그 이후에 평균적인 매수가 조정 작업을 진행하고 재단의 on-chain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분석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시면 되는지에 대해 상세히 적어 놓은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 여기다가 비밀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비밀 레포트 챙겨 가셔서 여러분들은 구독자로서, 구독자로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번 이 락업 일정과 그리고 세력들의 작전 속에서 기회비용을 놓치지 않고 세력들이 매집하는 기간에 감정적인, 시간적인 소비를 하지 않게끔 다루어 놓은 세부 내용들 반드시 확인하시고 이 내용들만 파악하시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내용들인데 이 내용 참고하지 못하셔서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본전 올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고 마음 졸이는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이런 힘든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전달 드리는 거니까 구독 버튼 꼭 누르시기 바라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비밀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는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렇게 자료를 통해서 세부 분석을 진행하고 진입을 하려고 해도 저는 시드가 다 갈려나가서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닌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최근 상당히 많이 증가하셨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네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one day two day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 구간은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오백만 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더 큰 부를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주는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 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오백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오백만 원 불려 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나가고 고래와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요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 다 보이시잖아요.
저와 함께 오백만 원부터 출발해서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지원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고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다시 몇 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이 예순, 나이 일흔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오백만 원으로 우리 오천만 원, 오억, 오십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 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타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떠먹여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알에스아이 신호가 반등 신호가 나와 주어야 합니다. 과매도권까지 내려갔다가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중심선까지 올라와 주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타점 구간을 잡을 수가 있고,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하락을 막는 양봉이 나타난 이후로 기준봉 캔들의 시가자리 지켜주며 매집이 나오는 부분을 고려 기관들의 지갑 추적을 통해 여러분들이 따라가 보시게 되면 이후에 상승 기회를 정말 크게 잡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 속에서 요안에서 나타나는 매수 매도 신호에 맞게 대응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으로 판단된다는 이야기 전달드리고 싶고요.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나도 요거 지표 갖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코인판에서 차트 기반 거래를 해왔는데 졸업은커녕 매일매일 매달 매달 답답한 상황들만 연출되어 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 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일곱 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퍼지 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팔일 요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 구간, 제가 십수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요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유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팔일 십구 시 오후 일곱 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이백팔 분께는 퍼지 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만 오천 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사만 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우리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요렇게 여러분에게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일곱 시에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걸음부터 끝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